안녕하세요. 친구랑 만나서 유가네 먹으러 고고. 유가네 먹으러 왔는데 이거 시켰나 우리? 이거 2인분이랑 또 뭐 시켰지? 쫄면사리, <laughs> 쫄면사리, 라면사리랑 비빔박스 시켰어요. 김이 너무 큰 거 같네.
야, 원래 이거 이게 됐네.
막 맛있겠다.
이거는
어씨, oh my god. 그만. 비벼주세요. 네. 계란 내 돈 때문에.
김치 넣을까?
김치 왜 넣는데?
김치 말고.
아, 노잼 인정?
아, 맛있다. 야,
먹어. 어, 따라가야 돼.
그만.
이거랑 같이 먹어야 되나? 응. 진짜 국물 엄청.
3개. 야, 먹어볼까?
네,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이거는 싸야 된단 말이죠.
어, 오, 맛있겠다. 먹어봐.
맛있지?
아, 미쳤다.
맛있죠? 아, 진짜?
뭐야?
감자. 맛있어?
맛있다. 먹어봐. 어때? 이건 뭐죠?
감자요?
오케이.
그거 먹어보고 싶다.
뭐?
중국 당면.
아, 소름!
아나? 무슨 일 났나? 어딘데?
나 소름이다. 야, 나 방금 장난 아니고.
왜?
회사에서 중국 당면 찾다가 쇼핑하다가 방금 내가 그만하려고 했거든?
응.
근데 네가 말하는 거야.
응?
내가 소름 돋았어.
친구다. 한 치라. 한 치라 여기서. 아, 안 할래. 아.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배불러.
가자.
근데 어떻게 넘어졌냐면 봐봐.
어.
내가 이렇게 가고 있었어.
어.
근데 갑자기 나 뭐야 뭔지 몰라. 힘이 풀렸어. <laughs> 힘이 풀렸어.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 이렇게 팍 박았다니까 너.
민종신에?
오, 출근하는 길에. 가볼까요? 고고?
가볼까요?
이름이 뭐야?
인절미빵?
그래? 어, 나의 최애 카페.
기준이 생각하고 말해.
오? 우? 우? 와, 예쁘다. 이 생크림이. 아니라고? 오케이.
와우.
한 입 드셔보세요.
묻혀야지, 묻혀야지. 와우.
길.
아, 그래? 맛있어?
어때요? 선생님 어떠세요? 맛이? 평가해주세요.
미쳤니?
<laughs>